최근 월스트리트저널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1930년대 스무트-홀리 관세법과 매우 닮았다고 경고했는데요. 여러분, 스무트-홀리 관세법이 대체 무엇이고 이 법이 왜 세계 경제사에서 최악의 선택으로 꼽히는지 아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1930년에 미국과 세계 경제에 큰 영향을 끼친 이 관세법에 숨겨진 이야기와 교훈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때는 1929년 월스트리트의 주가가 폭락하며 전 세계를 대공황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었습니다. 당시 미국에서는 소비가 줄고 생산이 멈추며 수많은 기업이 파산했고 실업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사회 불안이 극심해졌죠. 이에 따라 미국 내에서는 국내 산업과 농업을 보호하고 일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보호무역주의 여론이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1930년 미국 상원의원 리드 스무트와 하원의원 윌리스 홀리가 주도하여 스무트-홀리 관세법을 제정했습니다. 당시 대통령이었던 허버트 후버는 원래 자유무역주의를 지지했지만 정치적 압력과 경제 위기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이 법안에 서명하게 됩니다. 스무트-홀리 관세법은 미국으로 들어오는 수입품 약 2만 개 품목에 평균 40% 이상의 엄청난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이는 미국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의 관세였죠. 농산물뿐만 아니라 공산품 등 거의 모든 품목이 대상이었습니다. 특히 유럽에서 수입되는 제품들의 가격이 급등하면서 소비자들의 생활비도 덩달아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스무트-홀리 관세법 시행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미국의 보호무역 강화에 맞서 해외 국가들도 보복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캐나다, 영국, 독일 등 주요 국가들은 미국 제품에 막대한 관세를 부과했고 그 결과 세계적으로 보호무역주의가 급속히 확산되었습니다. 결국 법 시행 이후 불과 몇 년 만에 세계 무역량은 무려 60%나 급감하며 글로벌 경기 침체는 더욱 악화되었죠. 각국 간 무역이 단절되자 수출 중심의 기업들은 줄줄이 파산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는 악순환이 계속되었습니다. 이 법안에 대해 유명한 경제학자 존 메이너드 케인스는 경제적 자살 행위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지나친 보호주의가 결국 자국 산업에도 큰 피해를 입히고 글로벌 경제의 회복을 막는다는 것이죠. 실제로 스무트-홀리 관세법 시행 후 미국 경제는 더 큰 타격을 받았고 세계 경제 역시 더 깊은 나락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이후 역사적으로 많은 경제학자와 정책 입안자들은 이 사례를 자유무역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대표적인 예시로 사용하며 지나친 보호무역이 초래할 수 있는 위험성을 경고하는 교훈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관세법은 경제적 피해뿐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큰 후폭풍을 불러왔습니다. 자유무역을 포기하고 보호무역을 선택한 후버 대통령은 국민적 비난과 함께 지지를 잃었고 1932년 대선에서 프랭클린 루스벨트에게 큰 차이로 패배하게 되죠. 이후 루스벨트 대통령은 국제적 협력을 강조하고 점차 자유무역을 촉진하는 방향으로 경제정책을 선회하게 됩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을 스무트-홀리 관세법과 비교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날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전 세계적 관세 전쟁의 위협은 1930년대의 실수를 반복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낳고 있죠. 역사는 반복될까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과연 1930년대의 잘못된 선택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지 우리는 역사의 교훈을 기억하며 주목해야 합니다. 보호무역주의가 세계 경제에 끼칠 영향이 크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무트-홀리 관세법의 사례는 단순히 과거의 일이 아닙니다. 무역전쟁의 결과가 얼마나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훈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의미 있는 인사이트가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